태안구청 김성범 홍사빠 입장합니다.
오늘 본선을 뽑아서 내년 또 내일 또 오후에 1시 50분부터
네네.
자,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태백에서 결정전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
각 팀의 선수 1명은 사무처로 가서 마스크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.
예. 퍽투님께서 오른쪽 캐스터분 누구세요? 귀엽게 생기셨어요.
임용수 캐스터님이시.
아니, 저 우리 박쌤이나 저나 서로 오른쪽이라고 생각하고 있을게요.
<laughs>
그냥 누군지는 안 밝힐래.
네. 네.
그냥 좋은 쪽으로 생각하자고요.
세금 드리고 싶네요.
<laughs> 자, 이제 두 번째 판. 자, 시작. 자, 안쪽 손 풀어놨죠?
아, 이번엔 이설빈 선수. 네, 장기전을 택하네요.
예. 자, 상대 목을 제압하고 있는 김현수 선수인데요.
오금당기.
자, 지금 이설빈 선수는 목이 잡혔어요. 자, 그러나 빠져나옵니다.
이 두 선수 모두 목감아 오금당기 기술을 주특기로 하고 있거든요.
예. 자, 그대로 멈춰서 이제 씨름판 중앙으로 다시 이동합니다.
남은 시간 41초.
자, 경기 그대로 시작이 또 되고요.
남은 시간 30초.
남은 시간 30초.
청사빠 이설빈, 홍사빠 김현수. 자, 이번엔 그쵸. 15초 남아있습니다.
자, 다시 한 번 더 그대로죠.
예. 야, 이렇게 되면 두 번째 판도 연장에 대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.
네.
예.
자, 경고가 나오네요. 홍사빠 김현수 선수 그대로인 상황에서 움직임이 있었다. 샅바를 잡아다 놓는 움직임이 있었다요.
자, 홍사빠 김현수 경고.
그렇군요. 예.
경고받습니다.
자, 15초 남아있고 경기 시작.
7초. 자, 이대로 시간이 갈 것 같네요.
그대로 연장전 또 가겠죠.
네.
1분의 시간이 모두 흘러갔고 이제 두 판 모두
자,
자, 양 선수의 경기는 모두 종료가 되었습니다.
연장전은 흔치 않은 경우인데요. 예.
그렇지만 이번 판 같은 경우 이설빈 선수가 장기전 자세를 먼저 취한 상황에서 승부를 보지 못해서 경고를 받게 되죠.
홍사빠 이설빈 연장 주심으로부터 경고 받았습니다.
그렇군요. 예.
연장전 30초에 돌입합니다.
자, 양 선수 경고 1회를 받은 상태에서 연장 30초 경기 이어서 하겠습니다.
아, 이설빈 선수가 본인이 비주얼 담당이라 했습니까? 그 이설빈 선수 한 가지 TMI를 말씀드리면은 이제 그 인터넷 방송을 하시는 분인가?
네.
아프리카 뭐 K인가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. 그분이 이설빈 선수가 잘생겼다고 전화번호를 <laughs> 다음에 자기 방송에 출연해달라고. 네.
여성 BJ님께서 남성분이
아, 남자 비지. 네.
흔치 않은 경우로군요.
네, 그렇죠.
예.
그 뒤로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더라고요.
예.
저런 아이가 아니었는데.
저 같으면 방송 출연 거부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저런 아이가 아니었는데.
예. <laughs> 자, 이제 30초 연장전.
이번 3초 안에 승부를 봐야죠. 양 선수 모두 경고가 있기 때문에.
그렇죠. 예. 자, 시작.
다시 손을 안 풀고 있죠. 두 선수 모두. 배지기.
자, 배지기! 이설빈이 먼저 서렸죠? 자, 그러나 다시 풀려납니다.
네. 잡치기. 배지기.
오호! 이설빈 선수가 두 번째 판 승리 1대1입니다.
청사관 태안군청 이설빈 영상을 마무리했습니다.
맞습니다. 이설빈 선수가 거리를 유지하면서 공격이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양선수 1대1.
네.
그 거리를 벌리면서 한 템포의 공격을 막으면서 배지기 기술로 마무리를 했죠.
오. 자, 1대1이 됐고요. 야, 이